네, 이제 결승전입니다.
자, 오늘 결승전이 드디어 왔네요.
<laughs>
2018년도 코리아 퍼펙트 결승전 게임이 왔습니다. 안 올 것 같았거든요. 왔어요.
이제 왔어요.
네.
자, 첫 번째 경기죠. 그러니까 퍼펙트 코리아 2018년도를 맞이해서 1차 대회 그 영광의 주인공이 누구일까? 자, 그 영광의 주인공의 윤곽이 이제 조금 있으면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죠.
자, 결승전인데요.
리벤지예요.
리벤지전입니다. 자, 조광희 선수와 조윤기 선수가 맞붙었어요.
작년, 네. 네.
자, 작년에
작년도 마지막 대회에서 조광희 선수가 1등을 했었고 조윤기 선수가 무섭게 치고 올라와서 2등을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2018년도 1회 대회 때 야, 다시 이렇게 또 결승에서 맞붙네요.
그러니까 작년 마지막 경기와 그러니까 2018년도 첫 번째 경기가 똑같은 그림을 지금 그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것은 분명히 조광희 선수가 레전드인 거는 맞지만 조윤기 선수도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올라왔다는 것은 분명히 많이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저는 감히 별명을 하나 지어드린다면 조윤기 선수 떠오르는 샛별.
네. 아, 샛별.
<laughs> 샛별.
예, 이제는 맞아요. 그렇게 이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레전드 조광희 선수에게 도전장을 내민다고 봐도 될까요?
도전장이죠.
다시 도전장, 리벤지전이니까요.
아, 아직까지는 조윤기 선수가 조광희 선수한테 도전하는 게 맞고요.
네. 네.
조광희 선수가 어떻게 방어를 할지, 전 대회 때 그 조윤기 선수가 2세트를 전부 다 조광희 선수한테 줬거든요.
네.
네, 2대1, 2대0으로 세트 스코어 2대0으로 조광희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었는데, 오늘 경기 정말 기대됩니다.
네.
리벤지이기 때문에 더 기대되는 게임이에요.
맞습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이번 결승전은 또 다른 룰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죠. 이제 본선에서는 이제 3레그 선승제로 게임이 진행이 됐다면 결승전 게임은 3세트 2선승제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501 크리켓 501, 501 크리켓 501, 마지막 세트까지 간다면 이제 크리켓 크리켓 초이스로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초이스는 크리켓 크리켓 초이스 이렇게 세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리벤지전인 만큼 <laughs> 정말 두 선수의 운명이 참 좀 장난같이 느껴집니다.
그렇죠. 지금 제가 좀 전에 두 선수 다 짧게 만나고 왔거든요.
아, 네, 무슨 말을 하던가요?
조윤기 선수한테 조광희 선수를 다시 만났는데 기분이 어떠냐. 아, 그때 제가 너무 못했다. 아, 너무 못했는데 오늘은 한번 꼭 이겨보고 싶다.
아, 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또 조광희 선수한테 역시 작년도에 이어서 리벤지 매치를 지금 결승전에서 만났는데 기분이 어떠냐.
네. 네. 어떠냐.
네, 조광희 선수 그냥 담담합니다.
담당 <laughs> 역시.
네.
<laughs> 조광희 선수답습니다.
담담합니다. 그렇죠.
자, 두 선수의 참 운명 같은 경기. 자, 운명의 장난인가요? 자, 근데 정말 재밌는 게 사실 오늘 개막식을 할 때 두 선수가 또 선수 소개를 할 때 같은 화면에 띄워졌단 말이죠.
아, 그래요?
그런데 또 이렇게 마지막 결승전까지 두 선수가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디들하고 있는데요, 조광희.
자, 디들 경기 시작했고요. 자, 조광희 거의 디블에 꽂혔어요.
그렇죠. 정가운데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정확하게 안 보이는데 디블의 거의 제일 끝부분에 걸쳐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조윤기.
자, 성공은
자, 후회 없는 게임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조광희입니다. 자, 후회 없는 경기 하라고 지금 해설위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정말 시청자들이 보기에도 와, 정말 두 선수 결승전에서 제대로 붙었다라는 말씀 할 수 있는 그런 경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자, 첫 번째 세트, 첫 번째 레그는 501 경기입니다. 자, 조광희 선수 첫 번째 라운드.
501이죠.
오, triple 20.
변함이 없어요. 4강전, 8강전, 16강전 한결같아요, 조광희 선수.
네.
근데 오늘 뭐 확실한 거는 본인 스스로도 정상적인 컨디션은 아니라고 얘기를 했는데 중요한 순간에 좀 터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저한테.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진짜 뭐 조광희 선수 본인 컨디션 제대로 찾을 때는 정말 날아다닌다고 표현을 해야 돼요.
그렇죠. 작년도 게임에서도 크리켓을 퍼펙트로 게임을 마무리했던 적도 있고요.
와, 진짜 대단하네요.
오늘도 뭐 정상 컨디션은 아니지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네.
자, 지금도 보세요.
그렇죠.
자, 톤 80.
자, 턴 80 가나요?
아, 쉽습니다.
자, 40점 기록합니다.
또 140인가요?
네. <laughs>
<laughs> 고준 선수에게 140, 140, 140을 예, 포인트를 땄었는데, 그쵸.
아까 맞습니다. 아까 준결승에서 그런 좋은 모습 보여줬었죠. 자, 조윤기 선수 제대로 좀 아까 한다고 했는데요.
자, 조윤기 선수 조금 더 마음을 좀 편안하게 먹고 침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돼요. 저도 되니까 마음 편하게.
네. 자, 삼촌의 마음인가요? <laughs>
<laughs> 그렇죠. 아, 그 조윤기 선수가 나이가 또 굉장히 어려요.
네, 맞습니다.
아, 돈 80!
돈 80! 와, 진짜 좋은 모습 보여주네요.
역시 조광희.
100, 140, 180으로 지금.
동생한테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조윤기 선수.
예, 좀 조광희 선수 좀 한 번씩은 좀 이렇게 좀 해줄 필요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미스가 떴어요. 심판 빨리 와줘야죠.
아, 네. 자, 심판이 와서 자, 경기를 또 정리하고 계속해서 경기 이어갑니다.
조윤기 선수가 올해 나이가 25이에요. 네, 근데 지금 최고 rating이 지금 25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지금 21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 아주 어린 선수예요. 진짜 이 조광희 선수는 갑자기 떠오른 샛별이에요.
아, 조윤기 선수.
그러니까, 아, 조윤기 선수.
네.
네네. 아, 제가 자, 2017년 1차 마스터즈 골드를 우승하고 그다음에 퍼펙트 코리아 6차에서 준우승을 하고 지금 결승에 또 올라왔거든요.
네.
아, 진짜 대단합니다.
마스터즈도 입상을 하고 올라왔군요. 네, 자, 조광희 마무리하죠.
자, 마무리 하나요?
자, 이거야 뭐,
합니다. 아, 뭡니까?
제가 이거 끝낼 것처럼 이야기했는데, 예, 마무리 못하시면, 예, 제가 좀 입장이 난처해지네요.
<laughs>
예.
자, 조광희 선수 한 번 더 조윤기 선수에게 기회를.
자, 다음 게임을 준비해야 돼요. 이제 첫 게임이거든요.
네.
자, 좋습니다.
자, 끝까지 보는 모습.
괜찮습니다.
자, 조광희 선수 여기서 이제 한 발로 끝내느냐, 두 발로 끝내느냐, 뭐 이 정도의 문제겠죠.
한 발이죠. 네, 조광희 선수 한 발이에요. 이거 뭐 볼 거 없어요. 아, 이러시면 제가 곤란해져요.
아웃패드. <laughs> 자,
자, 마무리합니다. 역시 조광희.
501 경기 조광희 선수가 먼저 가볍게 승을 올립니다.
자, 첫 게임 뭐, 예, 역시 뭐 조광희 선수답게 가볍게 마무리했어요. 성공을 잡으면서 이제 조윤기 선수가 이제 성공으로 게임이 진행이 될 거예요.
네. 자, 두 번째 레그는 크리켓 경기입니다. 또 조윤기 선수가 501을 좀 자신 있어 하는데요. 자, 크리켓 그래도 또 조윤기 선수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기대해 보죠.
조윤기 선수가 평소 때 실력, 이 친구도 그 평소 때 그 NPR이 5점대, 평균 rating이 5점대를 왔다 갔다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쉽게 볼 수 있는 선수는 아니에요. 네, 물론 지금 좀 빠른 속도로 좀 올라오기는 했지만 제가 봤을 때 좀 경험 충분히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 작년도 대회 마지막 대회에서도 2등을 했었고 그 전에 이제 다른 대회에서도 이제 좋은 성적을 거뒀었거든요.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뭐 조광희 선수야 말할 것도 없죠. 그냥 여기저기서 맨날 1등만 하시는 분이니까.
네, 20을 지우려고 마지막 발은 좀 노렸는데, 자, 세븐 마크.
자, 세븐 마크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자, 응원석에서도 아주 응원 열기가 대단합니다.
자, 조윤기 선수 한 발 한 발 침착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자, 19를 노렸는데,
자, 저번 대회 때 많이 좀 내가 너무 못했다, 많이 후회가 된다라고 했는데 결승 무대에서 또 만났거든요.
네. 자, 오늘 후회 없는 경기 해야 될, 네.
네, 그쵸.
자, 후회 없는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음 비우고 차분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자, 조광희 선수가 20 지웠고요. 19로 점수를 냅니다.
자, 19 한번 더 가죠.
트리플, 싱글.
자, 좋습니다.
자, 65대 60. 자, 조윤기 선수.
아, 조윤기 선수 이제 어깨를 이렇게 한번 툭툭 털어보는데요. 예.
네. 자, 18을 노리는데요.
조윤기 선수 지금 던지는 거 보면 긴장한 모습은 없어요. 예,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그렇게 뭐 긴장한 것 같진 않은데
네. 또 한번 해봤으니까요.
<laughs> 작년에가 지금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그러니까 다트는요, 머릿속에 생각이 많아지면 평소 실력이 안 나오거든요.
아, 그렇죠. 지워야 됩니다.
그쵸.
자, 화이트 horse 가나요?
자, 16. 아, 아쉽습니다.
아.
세븐 마크.
자, 저희가 좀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그쵸. 조윤기 선수가 성장하기 위해서 반드시 한 번은 잡아야 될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자, 16 트리플 꽂혔고요. 점수 한번 떠냅니다.
아, 좋습니다. 세운 마크 좋습니다.
자, 조광희 선수는 이제
차분해요. 항상 차분합니다.
차분하죠. 자, 19를 노리는 점수를 내네요.
자, 포인트 먼저 가겠죠.
네.
자, 바로 16 막을 거예요.
자, 일단 역전했고요.
그렇죠.
16 막았습니다. 자, 조윤기 선수는 다시 또 시작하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이어가야 합니다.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지금 이제 15밖에 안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네.
아, 여기서 살려줬어야 되는데 아,
자, 세 발 모두 다 마크를,
자, 조윤기 선수 이러면 안 돼요.
자, 조윤기 선수 조금 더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조광희 선수는 흐트러짐이 없기 때문에 상대가 잘하든 못하든 본인 것만 하는 선수예요.
네. 네, 진짜.
보세요. 지금 뭐 상대가 점수 포인트 안 나오니까 더 자신감이 붙으면 붙었지 절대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조윤기 선수, 살짝 맞지 않으니까 아쉬운 표정을 지었는데요.
아, 지금 bull조차도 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싱글 bull 들어가요.
자, 조윤기 선수 후회 없는 경기 치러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1세트는 조광희 선수가 잡습니다. 자, 디블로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디블 좋습니다. 1세트 501 크리켓 조광희 선수가 가져가면서 자, 1세트 먼저 1대 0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네. 네. 자, 2세트 경기. 아, 지금 여기서 지게 되면은 조윤기 선수 또 2대 0으로 패를 하거든요.
자, 두 선수 마주보면서 서로 웃어주기는 하는데요.
네. 웃지마. 조윤기 선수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에요.
아, 노래가 하나 떠오르네요.
네, 있죠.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우는 게 아니야. 네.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첫 번째 레그는 또 501 경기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지금 심판에게 조광희 선수가 뭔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자, 조윤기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조윤기 선수 좀 났으면 좋겠어요. 많이 났으면 좋겠어요.
자, 해설위원님의 목소리가 들렸을 거라고 저는 한번 희망해 봅니다.
아, 안 좋은데요.
자, 60을 주었어요.
아,
자, <laughs> 우리 힘을 내자고요.
그쵸. 힘을 내야 되는데, 아, 저는 사실 조윤기 선수가, 아, 좀 한번 잡아서 결승까지, 좀 마지막 레그까지 갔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자, 조광희 선수 틈을 주지 않습니다.
너무 강해요, 조광희 선수. 예. 또 140.
자, 진짜 140, 막 180, 180 맞고, 아, 진짜 대단합니다.
네, 140, 180.
자, 조광희, 조윤기 선수.
자, 조윤기 힘내요. 아, 힘내야 돼요, 조윤기.
자, 해설위원님의 응원이 들렸을 겁니다.
다트는 마지막까지 봐야 돼요. 마지막 한 발이 날아가는 순간까지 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지막 발까지. 자, 이번에는 83점 기록합니다.
자, 요번에 한번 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조윤기 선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조윤기 선수, 들어갔어요.
자, 좋아요. 좋아요.
트리플 20. 자, 싱글 괜찮습니다.
자, 한 발 더 140 가죠?
아, 이거 뭔가요?
이거, 아, 오늘
이거 또 심판이 또 와야 돼요.
저희 기계가 굉장히 좋은 기계인데 오늘 좀 미스가 좀 여러 번 났어요.
아, 자, 또, 자, 심판이 살짝 정리를 하고, 자, 이제 노통 기록한 거 확인하고 이제 들어갑니다.
네.
자, 세 번째 라운드.
이게 중간에 게임이 이렇게 미스가 뜨고 그러면 흐름이 조금 끊겨요.
네. 아, 그렇죠.
물론 뭐 동요하지 않는 조광희 선수지만, 네.
네. 자, 이런 흐름 끊긴 게 어떻게 또, 자, 1080!
자, 톤 80 가나요? 톤 80.
이야, 40!
아, 또 140. 140. 아, 조광희 선수.
아.
네, 앞으로 140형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별명이 하나 더 생겼네요.
네. <laughs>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조광희 선수가.
네.
예, 올해 딱, 예,
네, 네.
예, 맞췄어요.
<laughs>
<laughs> 올해 40입니다, 조광희 선수.
아, 근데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네, 누가 보면은 저보다는 동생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조광희 선수보다는, 네, 조금 어립니다.
<laughs> 네. 자, 140형. 자, 4라운드. 자, 이제 58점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조광희 선수가 32로 마무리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자, 계산을 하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보통 뭐 18 던지고 20더블로 마무리해도 되지만 32를 계산하시는 것 같아요. 아, 18로 갔나요? 트리플이 맞으면서 4더블.
자, 4점 남겼습니다. 자, 조윤기 선수 끝까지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조윤기 선수가 성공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 두 번째까지 좋았는데 세 번째. 자, 하지만 노톤 기록합니다.
자,
자, 노톤 기록했어요. 자, 하지만 자, 조광희 선수 2더블 가나요?
이거 뭐 여지 없거든요.
2가 남았어요.
자, 1더블, 1더블.
1더블 들어갑니다.
자, 마무리합니다. 조광희.
자, 이렇게 또 두 번째 세트.
아, 아주 뒤에서 그냥, 네.
아, 응원하는 선수들도 또 많네요. 자, 끝까지 남아서 응원해주는 모습 참 보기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조윤기 선수가 게임을 진다면 아, 작년 마지막 대회 때는 이제 한 레그라도 잡았었거든요.
자, 네.
예, 근데 지금 2대0, 2대0으로 가게 되면은 조윤기 선수, 조광희 선수를 만났을 때의 그런 공포심이 더 커질 수 있어요.
트라우마가 생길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그럼요.
자, 극복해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윤기 선수 응원합니다. 마지막 경기.
자, 침착하게 마지막 한 발까지 던져서 6마크.
아, 6 마크.
자, 정말 조광희 선수는 틈이 없습니다.
빈틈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아, 자, 19 노리는데요. 자, 트리플 들어가야죠. 들어갔습니다.
자, 조윤기 힘내요. 자, 좋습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자, 좋아요.
7마크.
너무 좋아요. 조윤기 좋습니다.
자,
마지막 게임 한번 살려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조광희 선수는 이제 어딜 노릴까요? 20 점수를 계속 내네요.
그쵸. 자, 19 내려가겠죠?
비웠어요.
자, 이것도 white horse 나오나요? White horse! 아, 저 포인트로 갔는데.
자, 6마크를 기록합니다. 자, 조윤기 선수.
자, 조윤기 선수 마지막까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좋아요.
자, 지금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점수 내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따라가야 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또 세븐 마크.
7마크. 자, 점수는 28점 리드하고 있습니다. 조윤기 선수. 자, 조광희 선수가 어떤 플레이를 할지. 자, 20 트리플 들어갑니다.
자, 아, 정말 흐트러짐이 없어요.
자, 점수를 계속 내네요. 자, 18 지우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점수를 더 내려고 했는데, 자, 이번에는 네,
자, 네. 조금 흐트러진 모습 보였죠? 이때 기회를 살려야 됩니다. 조윤기 선수 지금 이 게임이 아니면 기회가 없어요.
맞습니다.
지금 조윤기 선수 NPR이 6점 후반대를 달리고 있거든요.
너무 좋잖아요, 지금.
굉장한 거죠.
네.
근데 지금 점수 스코어가 많이 안 난다는 거는 조광희 선수이기 때문에
조광희 선수가 전력이 좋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뭐 전력도 좋고 실력도 좋고 다 좋아요.
전력도 좋다. <laughs> 삼박자가 다 맞네요.
예. 그러니까 도대체 연습량이 없는데 저렇게 던지는 게 어떻게 나오는지.
아, 18까지 지워버립니다.
네, 몰래 연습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몰래 연습해요. <laughs>
<laughs> 자, 17을 노립니다. 조윤기 선수.
자, 조윤기 지금 마지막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자, 17 트리플 트리플.
자, 들어가야 합니다.
아, 살짝 빠지는.
아, 자, 일단 2마크. 조광희 선수는 좀 더 달아나도 될 것 같고요.
네, 17 맞겠죠?
아, 17 가져갔고요.
자, 16. 점수로 가네요.
아, 점수를 더 내요.
점수 한 번 더 가나요? 아, 16. 아.
자, 5마크.
자, 조윤기 선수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직 16, 15가 살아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잘하고 있거든요, 지금.
자, 16 들어갔어요.
자, 한 발 더, 한 발 더.
점수 내야 됩니다.
좋아요.
들어갑니다.
자, 조윤기 좋습니다. 세븐 마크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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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자, 크리켓 경기 하나는 조윤기 선수가 좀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용기 선수,
아, 조광희 선수, 아, 제가 무슨 뭐 어떤 해설을 할 수 없게 만들어요.
점수를, 자, 16까지 지워버리면서 점수도 달아나고 이제 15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윤기 선수 여기에서 터지지 않으면 기회가 없습니다.
네. 자, 점수 냈고요.
자, 하나 더.
하나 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거든요, 마지막에.
네, 세븐 마크 했어요.
네, 지금 좋은데, 아, 조광희 선수가 중요한 순간에 터진다고 했는데, 아, 조광희 또 104, 아, 네, 세븐 마크.
또 triple 20를 꽂습니다. 140점. 와,
지금 오늘 조광희 선수가 140을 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또 140이라고.
<laughs> 오늘 적절한 별명을 지어주신 것 같아요.
네.
자, 15점으로 계속 점수를 내야 됩니다.
아, 오늘 조윤기 선수 많이 아쉽습니다. 사실 지금 마지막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15를 지우고요.
조광희, 아, 불 가죠.
불을 노립니다.
네.
자, 일단은
자, 미스가 또 났어요.
자,
자, 미스 날 때 조광희 선수 인상 썼거든요.
<laughs>
<laughs>
마지막 한 발 불에 꽂히겠죠.
자, 싱글불.
자, 조윤기 선수
자, 조윤기 선수 D bull 3개 기대해 볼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집중력을 마지막까지. 자, 좋아요. D bull.
들어갔어요, 일단.
자, 한 번 더. 차분하게.
자, 기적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자, 싱글불.
싱글불.
자, D bull, D bull. 아, 빠지네요.
자,
아, 많이 아쉬워요. 오늘 조윤기 선수. 아, 지금 다트를 집어넣고 있어요. 아, 조광희.
싱글불. 마크 마지막 끝내나요?
자, 마무리합니다.
네, 이렇게.
조광희 선수 2018년도 1회 대회에서 작년 17년도에 이어서 우승을 합니다.
자, 그 영광의 주인공은 조광희 선수였습니다.
그쵸. 18년도의 첫 번째 주인공은 조광희 선수입니다. 지금 마지막 게임을 보면 알지만 조윤기 선수가 마지막에 좀 많이 잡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게임 마무리했는데 지금 둘 다 마스터 26, 26 나왔거든요.
네.
아, 좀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조윤기 선수는 좀 이거를 다시 한번 잡아야 돼요. 잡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 조광희 선수 역시 조광희라는 말밖에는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네. 자, 조광희 선수 경기 끝나고 나서야 좀 함박 웃음 짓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하셨는데요.
그렇죠.
진짜 조광희 선수 이름값을 하네요.
그렇죠. 게임 내내 지금 중계하는 내내 조광희 선수 중계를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와, 자, 네네,
표정의 변화가 전혀 없었거든요.
맞습니다.
우승을 하면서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맞습니다. 자, 2018년도 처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퍼펙트 코리아 제1차 대회 그 영광의 얼굴은 조광희 선수였습니다.
최고입니다.
네.
조광희 선수. 아, 너무 좋아요.
자, 모든 선수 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퍼펙트 코리아 2차 대회에서 또 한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네.
저희 지금까지 캐스터 김혜연.
네, 양재철 해설위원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